자, 그러면 이 제품 당근에 상당히 많이 당근에 올라오는데 왜 올라올까요? 그렇죠. 제대로 사용법을 몰라서 쓰지도 못하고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가 35,000원에서 45,000원까지 나와 있는데 이 제품 제대로만 쓸 수 있다면 정말 한번 사서 평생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정말 세세하게 꼼꼼하게 완벽하게 이 제품 사용 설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웃긴 건 이 제품을 판매하는 업체에서도 정말 제대로 된 설명을 해주지 않고 있더군요. 이러니까 문제인 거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일즈맨입니다. 뭐든지 뭐든지 판다, 무엇이든지 팔 수 있다라는 각오로 이렇게 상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이는 이 제품은 뭘까요? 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어디서 봤는데 라고 분명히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맞습니다. 이 제품은 양면 거울 닦기입니다. 자, 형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접착면이 있어서 이 제품을 가지고 거울을 이런 식으로 붙여서 거울을 닦는 그런 양면 유리 기계입니다. 자, 그러면 이 제품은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될까요? 사실 되게 웃긴 건 이 제품을 판매하는 사이트에서도 이 제품의 정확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완벽하게 동영상에 나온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생각보다 사서 제대로 사용을 못해서 당근에 바로 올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제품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이 제품이 필요해서 검색을 하다가 아, 굳이 새 걸 살 필요가 있을까 하다가 보니까 중고로 나와 있더라고요. 당근에서 제가 13,000원인가 4,000원인가를 주고 샀습니다. 금액은 훨씬 이것보다 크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짜잔, 이렇게 정말 다양하게 이런 부속품까지도 구매를 해 놓으셨더라고요. 저는 완전히 꿀 빠른 셈입니다. 겨우 그 정도 주고 이 정도 구성을 샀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흔치 않을 겁니다. 자, 이 제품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이걸 제대로 알면 제대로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먼저 앞쪽과 뒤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다 자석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 다 붙어서 사용을 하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자력을, 요즘에는 창문들이 되게 두껍기 때문에 창문에 맞춰서 자력을 조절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웬만한 아파트 창문에는 이 정도의 자력이면 웬만하면 다 양쪽 다 붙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 제품의 두 번째 큰 특징인데요. 이걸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쑥 쑥 들어갑니다. 자, 누르고 누르면, 자, 이게 왜 있을까요? 양쪽에 자석이 있기 때문에 한번 붙으면 떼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다른 제품들은 실수로 이걸 사서 제대로 떼지 못하는 바람에 이걸 사용하지 못하고 버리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은 혹시라도 그런 일어날 사고를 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손잡이가 달려 있는 거죠. 보면 들어가지 않죠? 누르면 쑥 들어갑니다. 안 들어가다가 쑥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혹시라도 사용할 때 실수할까봐 손이 낄 수 있습니다. 손이 이렇게 낀 상태에서 손이 끼게 되면 정말 큰 사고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런 식으로 버튼을 누르게끔 되어 있습니다. 붙어도 이렇게 붙는 거죠. 손가락이 끼지 않습니다. 손가락이 끼지 않을 정도의 두께입니다. 하지만 일부러 그렇게 연습할 필요는 없어요. 손가락이 다칠 수 있으니까요. 자, 자력을 절대로 가장 높게 설정해 놓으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자력은 가장 낮게 설정을 해놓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어느 정도 됐다. 자, 보통 뒤에서 붙이시는 분도 계시는데 힘들어요. 앞쪽에 자력이 없는 앞쪽에서 붙여서 이렇게 하시는 게 자력이 좋습니다. 혹은 바닥에 내려놓고 이런 식으로 해도 자력이 붙어서 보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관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 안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 사실 그것도 궁금하죠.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분해를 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나사가 체결되어 있고요. 이쪽 면에도 나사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를 알면 우리가 이 제품을 사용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겠죠. 나나나나. 저는 집에 자동 드라이버가 지금 없어졌기 때문에 자, 수동으로 제가 한번 풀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자석이 보이죠? 자석이 있기 때문에 탁 붙습니다. 이렇게 양면을, 내면을 다 풀어서, 자, 자석이 있으니까 달라붙죠? 뭐 이걸 뗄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아, 자석이 여기에 붙어 있는 겁니다. 위쪽은 그냥 플라스틱이고 요거 스펀지는 뭘까요? 그렇죠. 스펀지는 물을 머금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사실 이건 크게 크게 쓸모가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면이 붙는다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자, 그러면 다시 이걸 뚜껑을 덮어서 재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반대쪽도 그렇게 되어 있다라고 알 수 있겠죠. 자, 이거는 굳이 뜯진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물을 긁어내리는 고무가 있습니다. 양쪽 다 이게 달려 있습니다. 한 개씩 달려 있고요. 요거는 교체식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교체할 수 있게끔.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교체할 수 있는 이렇게 양면 이 고무 재질이 있습니다. 이게 원래 구매를 할 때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분은 제가 봤을 땐 요거는 있는 것 같고, 원래 요거는 그 기본 구성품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요걸 새로 사신 거죠. 저는 아마 평생 쓸 것 같습니다. 예. 뭐 괜찮으면 우리 처남 집도 닦으러 가고, 우리 엄마, 어머니, 아버지 집도 닦으러 가고, 뭐 장모님 집도 닦으러 가고, 뭐 그러면 점수 좀 얻겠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좀 특이하게 생긴 구성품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볼까요? 이렇게, 그렇죠. 화살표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어떻게 끼우냐면, 이렇게 보시면, 자, 이걸로 볼게요. 자, 보시면은 여기에 넣어서, 자, 다시 넣어서 방향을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빠지지 않아요. 빠지지 않는데, 아, 스펀지가 있는 이유를 이제 알았습니다. 스펀지가 있기 때문에 이게 볼록볼록볼록 튀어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아, 스펀지는 두 가지 역할을 한다. 아, 이 스펀지는 꼭 필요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바로 이게 물기를 머금어서 양쪽 면을 물기를 닦아주는 역할, 이 먼지를 닦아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구멍이 나 있기 때문에 이 제품들을 끼울 수 있는 거죠. 자, 어떻게? 처음에는 넓은 면으로 이렇게 집어넣고요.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집어넣고 이걸 위쪽으로 돌립니다. 이런 식으로. 보이나요? 이런 식으로 돌려놓습니다. 자, 그러면 그리고 한 개 더도 마찬가지로 밀어넣고 돌립니다. 그러면 이거 빠지지 않아요. 이거 안 빠집니다. 절대 빠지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물, 그리고 세제, 그리고 이 유리 닦는 그런 그걸 듬뿍 묻혀서 이걸로 먼지를 1차적으로 제거하는 겁니다. 먼지를. 그리고 이게 스크래퍼가 물기를 제거하는 용도인 거죠. 자, 한 개 됐고요. 이것도 똑같이 한 개 붙이고요. 똑같이 구멍에 맞춰서 밀어 넣고요. 밀어 넣고요. 이렇게 밀어 넣고요. 이렇게 돌립니다. 반대로 이것도 이렇게 살짝 맞춰 놓고요. 그리고 돌립니다. 자, 이렇게 하면 1차적으로 이제 거울을 닦을 준비가 된 거죠. 그리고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먼저 해놓는 겁니다. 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걸 절대 지금 당장은 누르지 마세요. 절대 누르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무조건 자력도 가장 낮은 단계 1단계로 맞춰 놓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자, 이렇게 해서 붙여 놓습니다. 일단은. 자, 지금부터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창문을 닫기 전에 이제 준비물이 두 가지가 더 필요합니다. 세제, 뭐 집에 다 있죠. 어떤 세제든 상관없습니다. 두 번째는 이런 물을 담는 그릇, 여기에 적당량의 세제를 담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물을 적당히 넣습니다. 여기에 이 솜을 묻히는 겁니다. 떼서 묻힐 필요 없어요. 그 상태로 그냥 충분히 듬뿍 묻히시면 돼요. 온 기계 다 묻힐 필요는 없고 이 솜만 적당히 묻히시면 됩니다. 이걸 굳이 풀었다 뺐다 풀었다 뺐다 할 필요 없어요. 나중에 더러워지면 이 부분만 흐르는 물에 씻어서 다시 세제를 묻히면 됩니다. 실질적으로 창문을 닦는 방법. 자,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 제품을 보면 뒤쪽 부속품에 이렇게 줄이 달린 연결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달려있는 이유는 간단해요. 추락 방지. 왜냐하면 앞과 뒤쪽이 연결된다 하더라도 결국엔 이게 어떠한 물리적 작용에 의해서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땐 밑으로 추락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른 이 부착물에 연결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이걸 바깥쪽에 외부 쪽에 연결할 수 있는 곳이 있으면 연결하시면 좋지만 손에 연결하시는 방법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요렇게 왼쪽 쓰지 않는 왼쪽 손에 연결을 하고 매듭을 너무 세게 말고 적당히 이렇게 연결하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반드시 필요한 작업입니다. 이걸 빼먹게 되면 정말 큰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 절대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이 외부 창 닫기에 연결할 수 있는 고리를 무조건 연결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정말 싸게 유리창 닦으려다가 엄청난 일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외부 청소업체를 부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혼자 하기가 쉬울 수도 있지만 사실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나요? 자, 지금부터 한번 유리창을 제대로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쪽 면에 있는 걸 이렇게 묻힙니다. 듬뿍 묻히는 게 좋아요. 듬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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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히세요. 듬뿍 아주 많이, 정말로 듬뿍 묻히셔야 됩니다. 듬뿍. 그리고 뒷면이 묻었다. 그럼 반대쪽 앞쪽 면도 그냥 붙여야겠죠. 이렇게 듬뿍 듬뿍 묻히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제대로 없으면, 아, 우리 안쪽은 별로 안 더럽기 때문에 괜찮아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이게 제대로 움직이기 위해선 물이 듬뿍 묻어 있거나 계면 활성제 성분이 있어야 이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물기가 없으면 얘가 부드럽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첫 번째 가장 낮은 단수로 만들어 놓고 하는데, 자, 지금부터 살짝 바꿀게요. 자, 한 3단계 정도로 만들어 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돼요. 자, 그럼 이 제품을 어떻게 서로 붙이는지를 보겠습니다. 이 버튼을 반드시 눌러서 먼저 벽에 밀착을 시키고요. 시킨 다음에 이 제품을 그냥 탁 붙이면 안 돼요. 밑에서부터 위로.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누른 상태에서, 자, 먼저 붙이죠. 다시 밑에서부터 위로 자연스럽게 올립니다. 그러면 이 두 개가 탁 붙어요. 이런 식으로. 제가 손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제품을 붙인 다음에 이거를 반대쪽에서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니라 붙이고 하나를 밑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탁 이렇게 붙이고 밑에서나 옆에서나 이렇게 와서 붙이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자력이 세기 때문에 거울이 반대쪽에서 붙이게 되면 거울이 깨질 수가 있어요. 정말 깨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한쪽 면을 붙이고, 그리고 한쪽 면을 옆에서 이렇게 혹은 밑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붙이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3단계를 만들어 놓은 걸 이제 한 4단계까지로 올려줍니다. 4단계 정도로. 자, 이렇게 올라가죠. 이렇게. 오, 보셨죠? 방금 떨어진 거 봤습니까? 이렇게 사고가 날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손목에 이렇게 달려 있으면 밑층으로 떨어지는 걸 방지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끝에서부터 이렇게 올리고요. 자, 끝면이 다가왔다. 살짝 돌려서 다시 끝면에서 이렇게, 다시 또 끝면에서 이렇게 내려옵니다. 자, 여기가 끝이라고 가정을 하면 다시 올라가고, 이 상태에서 올라가서 이렇게 이쪽 면을 긁어냅니다. 긁어내고요. 다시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를 반복합니다. 지그재그를. 자, 지그재그를 반복하다 보면 깨끗한, 정말 깨끗한 유리를 보실 수가 있죠. 아직 안 닦인 곳, 닦인 곳, 이렇게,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한번 보실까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로 깨끗한 유리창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위험한 상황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게 만약에 어딘가에 부딪히거나 하게 되면 1층으로 뚝 떨어지는 겁니다. 뚝 떨어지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손이나 다른 고정물에 부착이 되어 있으면 1층까지 떨어지지 않고 어딘가에서 멈추게 되는 거죠. 큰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것들이 두렵다라면 절대로 이 제품을 사시면 안 돼요. 업체를 불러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남들이 못하는 일을 할 때는 그만큼의 대가는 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 제품을 사용할 수 있다라면, 양면 닦기를 사용할 수 있다라면 사실은 한 4만원 정도, 혹은 좀 비싼 제품들은 한 10만원짜리도 있더라고요. 그 제품을 가지고 평생 내가 내 집 혹은 남의 집, 그리고 친구 집, 뭐 부모님 집, 장모님 집, 뭐 처남 집, 뭐 처제 집 다 닦을 수 있으니까 정말로 좋은 제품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제품 어떤 제품인지 이제 확실히 아시겠나요? 왜 이 제품이 당근에 올라오는지는 분명히 이유가 있겠지만, 제품을 제대로만 쓸 수 있으면 이 제품 당근에 팔지 않고 평생 집안 대대로 가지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다 쓴 제품들은 이렇게 분해를 해서 이렇게 뜯어서 깨끗하게 씻어서 다시 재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뒤쪽이 플라스틱은 상당히 약하기 때문에 살짝만 세게 힘을 가해도 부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소중하게 소중하게 잘 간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잡아서 빼시면 됩니다. 교체할 때는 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고무날을 끼우는 방법은 의외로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여기 막혀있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에 뚫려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이 뚫려 있는 부분으로 이렇게 집어넣어야 됩니다. 자, 요게 하늘을 향해서 돌려놓고요. 이 본인 쪽으로 돌려놓고, 그리고 요걸 앞쪽을 잡아서 단단하게 만든 다음에 이거를 툭 밀어 넣으면 툭 걸립니다. 그리고 나서 조금씩 이렇게 마지막엔 끝에서 이렇게, 아니면 얘를 살짝 들어서 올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살짝 들어서 살짝 든 다음에 살짝 들리죠? 살짝 든 다음에 얘를 밀어 넣고 이걸 빼고요. 그리고 밀어 넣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지만 너무 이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너무 강한 힘을 줘버리면 부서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강한 힘은 되도록이면 삼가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끝까지 나오게끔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이 제품에서 뭐 금전적인 대가를 받았냐? 그렇지 않아요. 저 역시도 이 제품이 필요했기 때문에 사서 봤는데 굳이 새 제품을 사기보단 중고를 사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 샀는데 생각 이상으로 엄청난 만족감을 저에게 줬기 때문에 저 세일즈맨이 이렇게 소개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중에 혹시 우리 제품 정말 좋은데 누가 좀 제대로 설명해 줬으면 하는 게 있다라면 저한테 보내주세요. 여러분, 이 제품은 정말 좋은 제품이지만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서 위험할 수도 있으니 잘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혹시라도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저에게 질문을 주세요. 제가 아는 만큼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유리창 청소는 누구에게? 그렇죠. 유리창 닦기에게. 설명이 마음에 들었다면 뭐 좋아요도 좋고요, 구독도 좋고요. <laughs> 행복하십시오.